넌 천구백사십오 년 폴란드의 한 폐허가 된 고서적 보관소. 먼지로 뒤덮인 책장 사이로 희미한 등불빛이 어른거립니다. 역사학자 한스는 손가락 끝에 먼지를 묻히며 낡은 철제 금고를 열죠. 그 안에는 독일군이 남긴 암호 문서와 지도가 놓여 있었습니다. 문서를 펼친 그의 눈동자에 경악이 번집니다. 황금 열차. 전설 속의 보물을 실은 기차가 실재한다는 증거가 그의 손에 잡힌 것입니다. 먼지 속에서 피어오른 진실의 순간이었습니다. 안개가 자욱한 폴란드의 밀림, 뾰족한 솔잎 사이로 낡은 철로가 희미하게 보입니다. 한스는 군용 지도를 들고 탐험대를 이끌며 조심스럽게 전진합니다. 그의 뒤를 따르는 동료들의 얼굴엔 긴장과 기대가 교차하죠. 철로 바닥에는 독일군이 버린 헬멧과 탄피가 흩어져 있습니다. 갑자기 바람이 일고 안개 사이로 무언가 거대한 것의 윤곽이 드러납니다. 모두의 심장이 멎을 듯 뛰기 시작합니다. 전설이 현실이 되는 순간입니다. 깊은 산속의 어둠을 가르는 탐험대의 손전등빛, 녹슨 철길 끝에 거대한 군용 열차가 나타납니다. 하지만 열차 주변엔 위험과 접근 금지라는 독일어 경고문이 도처에 붙어있죠. 조심스럽게 문을 열자 눈부신 금빛이 눈을 사로잡습니다. 금괴 더미가 열차 내부를 가득 메우고 있습니다. 그러나 순간 벽에 붙은 시한폭탄이 작동하기 시작합니다. 독일군이 남긴 최후의 함정입니다. 고물은 저주받은 것일까? 시간이 멈춘 듯한 공포의 순간이 흐릅니다. 폭발을 간신히 피한 탐험대가 다시 터널로 돌아왔을 때 그곳에는 놀라운 광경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열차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진 겁니다. 텅 빈 터널 바닥에는 녹슨 철로만이 남아있고 어딘가에서 쓰러지는 기차 기적 소리만이 메아리칩니다. 한스는 무릎을 꿇고 흙을 만져봅니다. 열차가 있던 자리엔 이상하게도 먼지 하나 없이 깨끗했죠. 칠십 년이 지난 오늘날까지 황금 열차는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진실은 안개 속으로 사라졌고 전설만이 영원히 남았습니다.